유튜브 형님들 반갑습니다. 스카이패스 프리미엄 보상 지금 또 5억, 그리고 이건 상자로 가야지. 아, BP. 아, 솔직히 안전빵은 BP 같긴 한데 일단은 한번 저는 그래도 여러분이 이제 궁금해 하실 테니까 한번 저걸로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자. 일단 5억 먹어주고요. 그리고 제발 뿅! 일단은 뭔가 5억을 손해보는 기분인데 제발 45억. 이래서 BP BP 하는구나. 어차피 45억 먹을 수 있었던 거였는데 40억 먹어버렸네. 아, 아무튼 이런 식으로 뭐 손해를 볼 것 같긴 해요. 일반적 저는 이거 다 모험을 해봤는데 손해를 계속 보네요. 그냥 다 BP로 할걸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한번 보상 좀 간단히 보면 스카이패스 4000포인트에서 받는 걸 보시면 이건 무료 보상인가? 무료 보상이고, 프리미엄 4000포인트 보상 보시면 여기서 탑프라이스 22TOTS 은카. 와, 저 금카, 캡 포함 금카 저런 거 먹으면 진짜 야무지긴 할 텐데. LN이랑 22TOTS 포함 5강팩. 진짜 밑에 거 저거 안 먹은 게 다행이다. 그나마 22TOTS LN top price 80 1강 선수팩 107 이상. 저거 떴으면 아마 진짜 재수 없으면 막 107제로 떠가지고 그냥 20억 먹는 거야, 20억. 근데 그나마 저는 BP로 떠서 40억 먹었다고 생각하니 그나마 불행 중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무튼 오늘은 총 45억 먹었고요. 여러분도 스카이패스 4000포인트 대박 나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이제 4000포인트 만약 내가 다 모았어, 무료 보상 다 깠는데 이거 살까 말까 고민하시는 분들은 이제 멤버십으로 25,000원만 현질하시면 5만원 가능하니까 그때 프리미엄 패스 결제하시면 바로 다 받을 수 있다는 점 알고 계시고, 그리고 일반 보상이랑 프리미엄 보상 둘 다 살 수는 없다는 점 알아두시면 됩니다. 보세요. 이미 패스를 구매하셨습니다 라고 뜹니다. 아무튼 둘 중에 하나만 살 수 있는데 살 거면 프리미엄 보상으로 구매하시면 좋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좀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